안녕하세요. 선새미입니다. 저희 선새미 이민유학이 스프링시티 비자 이미그레이션과 같이 하게 됨으로써 저희가 시티로 지금 사무실 이전을 했고요. 새 사무실에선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 끝에서 말씀드린 대로 내 직업군을 찾는 방법, 그리고 내 직업군이 스킬 레벨 1, 2, 3, 4, 5 중에서 어떤 스킬 레벨에 속하는지, 그리고 기술심사 기관은 어떻게 되는지, 내 직업군에 따라서 요구되는 경력과 학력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를 스스로 인터넷을 찾아서 이민성 웹사이트 등을 통해서 찾아보실 수 있는 방법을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끊어주세요.
페이지에서 저희가 이 링크를 지금 밑에 자막으로 달아드릴 거예요. 밑에 내용으로 달아드릴 거예요. 그럼 기본적으로 이민성 웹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고, 이민성 웹사이트가 사실 최근에 조금 바뀌어가지고 보기가 조금 힘들어졌어요. 그래서 이 occupation list 있는 곳에서 일단 밑으로 내려오시면 전에는 전체적으로 한눈에 볼 수 있게 검색을 할 수 있게 나왔었는데 지금은 그 검색보다, 그러니까 search find 검색보다는 여기 나와 있는 걸로 검색을 하는 게 좋으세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국에서 많이 하시는 엔지니어를 보신다라고 하면 엔지니어 그냥 검색하시면 되세요. 이메일이 들어왔네요. 엔지니어 검색하시면 엔지니어 관련 직종들이 이렇게 다 나오고요. 그쪽에서 이 ANZSCO code라는 거 이따 검색하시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ANZSCO code라는 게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잡 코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각 직업군마다 이 6자리의 코드가 다 발행이 되어 있고요. 이것을 검색을 해보시면은 내가 원하는 직업군, 내가 해당하는 직업군에 요구되는 경력 조건은 무엇인지, 학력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다 여기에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전과는 다르게 이제 비자, 우리가 가능한 직업군에 맞춰서 가능한 비자 리스트가 이쪽에 다 나와 계세요. 그래서 이쪽에 나와 있는 비자를 보고 아, 이러이러한 비자가 되는구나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 옆에 이제 또 리스트가 이게 MLTSSL 리스트인지 아니면 이 CSOL 리스트인지 아니면 가끔 ROL 리스트인지 이렇게 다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직업군에 따라서 기술심사 하시는 기관, 기술심사를 꼭 어느 한 기관에서 해야 되냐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미 정해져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가끔 두 군데에서 가능한 직업군들도 있기는 하시고요. 그래서 Assessing Authority가 대부분의 엔지니어 같은 경우는 Engineering Australia가 당연히 되겠고요. 가끔 이제 메인터넌스 엔지니어라든지 뭐 엔지니어링 테크니션 같은 경우는 TRA에서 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가끔 VETASSESS랑 Engineering Australia 같이 두 개 다 가능한 직업군들도 있고요. 그래서 VETASSESS에서 가능하면 사실 훨씬 수월하다고 보시면 되는 게 VETASSES 기관 자체는 기술심사를 서류로만 하는 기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군 다 가능하신 분도 당연히 있고요. Draftsperson 같은 경우 꼭 civil engineer가 아니라 draftsperson 같은 경우는 지금 두 가지 다 가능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을 다른 직업군으로 보면은 예를 들어서 셰프로 진행을 하신다라고 했을 때 기술심사기관 TRA 나오시고 MLTSSL에 있으시고 전체 가능한 직업군 아니, 비자 subclass가 나와 있고요. 이 subclass에서 이 caveat이라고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이걸 눌러보시면 직업군에 따라서 셰프 직업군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능한 비자에 따라서 caveat이라고 해서 특별 조건이 붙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 특별 조건을 확인을 하시려면 전과 다르게 쉽게 이렇게 클릭만 하시면 오른쪽에 나와 계세요. 셰프 같은 경우에 482 우리 TSS long-term 비자가 가능하지만 특별한 조건을 맞춰야 된다. 이제 그 조건인 것 자체가 involved in mass production factory setting, 예를 들면 우리가 mass production으로 요리를 하는 곳이라든지 factory setting으로 돼서 뭐 요리를 이렇게 공장에서 찍어내는 것 같은 그런 요리를 하는 기관에서는 TSS가 안 된다. 그리고 limited service restaurant, 예를 들면은 뭐 패스트푸드라든지 takeaway만 하는 곳이라든지 이제 그런 게 대부분 우리가 말씀드리는 피자 만드는 곳, 뭐 fish and chips 하시는 곳 이런 곳들이 이제 여기 limited service restaurant, 피자 레스토랑, 커피샵 이런 데는 안 된다라고 나와 있죠. 근데 이런 기관에서는, 이런 업장에서는 말 그대로 TSS long-term을 해주지 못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도 업체에서는 셰프가 필요 없다라는 게 가장 큰 이유가 되겠죠. 다른 거 또 하나 말씀드리면 dental 쪽으로 볼게요. Dental hygienist, dental specialist, dental technician 다 이렇게 리스트가 따로 있고요. 보시면 기술심사 기관이 다 다르세요. 똑같이 치과 쪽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해도 치위생사, 뭐 치기공에 따라서 다 기술심사 기관도 다르시고 ANZSCO code도 다르시고 가능한 비자 리스트도 다 달라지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dental hygienist 같은 경우는 VETASSESS에서 가능하고 ROL 지역에 있는 거기 때문에 TSS 지금 long-term이 가능하시다고 나와 있죠. 그렇지만 regional 지역에서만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Dental technician 치기공 같은 경우는 지금 CSOL에 들어있고 TRA 기술심사기관이시고 482 짧은 리스트에 들어있기 때문에 2년짜리 482밖에 안 되고 유일하게 이제 영주권으로 가실 수 있는 방법이 RSMS라든지 아니면 주정부 후원 190밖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내 직업군을 예를 들어서 검색을 해서 확인을 하셨다라고 하면, 그리고 기술심사 기관까지 확인을 하셨다라고 하면 내 직업군이 skill level 1인지 2인지 3인지, 그래서 내 경력이 3년이 필요한지 5년이 필요한지, 학위가 필요한지 diploma가 필요한지 석사가 필요한지 등등을 확인하시는 건 이 ANZSCO code에 따라 달라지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전에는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이제 구글에 들어가셔가지고 내 직업군을 치시고 예를 들어서 dental technician이셨다라고 하면 치고 ANZSCO 이렇게 검색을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면 제일 첫 번째 abs.gov.au라는 게 있는데 요거를 이제 누르시면 여기에 대한 디테일이 나와 있는데 요즘에는 이제 이민성 사이트가 좋게 바뀌어서 요거 이 링크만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 사이트로 지금 넘어가게끔 바뀌어 있어요. 그래서 dental hygienist 같은 경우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Dental hygienist, dental technician, dental therapist 전체 그룹으로 보면 똑같은 그룹인데 Skill level 2 직업군으로 똑같은 그룹인데 세부하게 이제 번호는 살짝 바뀌어 있고 아까 확인한 대로 기술심사 기관이 다른 거죠. 그래서 dental hygienist를 보시면 치위생사이고요. 이게 중요하세요. Registration or licensing is required가 있잖아요. 이게 is required, may be required라는 두 가지가 다 다르게 있어요. 이렇게 치위생사 같이 registration or licensing is required라고 해버리면 어떤 비자를 하시건 반드시 호주 내에서 dental hygienist로 license나 registration 등록이 되어 있으셔야지만 TSS도 진행이 가능하신 거고요. 똑같은 직업군 그룹 안에 있다고 하더라도 dental technician 같은 경우는 may be required이기 때문에 반드시 있지는 않으셔도 된다는 뜻이세요. 그래서 이거에 따라서 우리가 비자를 하실 때 기술심사를 반드시 해야 되는지, 호주 내에 뭐 이렇게 호주 내 면허증이라든지 등록증이 반드시 필요한지 필요하지 않은지를 결정을 하는 것이 결국은 여기에 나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쪽에서 is required라고 하면 우리가 등록이 없이 비자 신청을 하시게 되면 추가 서류로 반드시 등록증을 갖고 와라, registration 되어 있다라든지 라이센스가 있는 걸 갖고 와라라고 100% 요구를 할 거고요. Dental technician 같이 may be required 같은 경우는 없으셔도 한국 경력증이나 한국 자격증이나 충분한 자격만 갖추고 계시면, 충분한 경력만 갖추고 계시면 요구가 안 올 가능성이 높은 거고요. Dental therapist 마찬가지로 is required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내 경력 학력을 증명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후에 추후에 이제 보시는 건 이렇게 나와 계신다고 보시면 되고, 기술심사 기관도 똑같이 이렇게 링크를 클릭하시면 거기에 대한 간략한 내용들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셰프 같은 경우에 VETASSESS, 왜 셰프를 뜨지? 아니죠. 여기서 다시 dental hygienist 같은 경우에 VETASSES에서 지금 진행을 한다고 나와 있으니까 여기 링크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또 바로 VETASSES 웹사이트로 지금 넘어가시고요. Skills Assessment for Migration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세요. 그래서 대부분 우리 셰프나 제가 요즘 최근에 말씀드린 경력 TRA 기술심사 기관을 가지고 있는 직업군 셰프라든지 뭐 tiler라든지 welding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OSIP로 VETASSES 진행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던 직업군들은 이 trade occupation에 들어가 보시면 나와 있는 거고요. 그걸 제외하고 실제로 이 occupation list에 VETASSES가 기술심사 기관으로 나와 계신 분들은 여기에서 General Occupation, General Professional Occupation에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우리가 어떤 직업군이 있는지 그리고 내 직업군에 기술심사를 하려면 어떠한 경력 조건이 필요한지를 보시려면 이걸 누르시면 되세요. 여기 누르셔가지고 다시 Control F나 Command F 누르시고 내가 dental hygienist다 라고 했을 때 dental 치시고 hygienist 나오셨죠. 그러면 여기에 지금 그룹 2에 해당하는 직업군이기 때문에 그룹 2는 지금 AQF Australian Qualification Framework이거든요. 그래서 호주에서 인정되는 diploma 이상, 한국으로 따지면 2년제가 되겠고요. Diploma 이상의 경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 아니 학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 그리고 1년 Post Qualification Highly Relevant Employment, 학력 이후에 1년의 경력, 최소한 at least one year의 가장 근접한 1년 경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 최근 5년 내에 그런 분들은 지금 VETASSESS를 통해서 dental hygienist로 아니면 dental therapist로 기술심사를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 또 한 가지 우리 ANZSCO code에서 확인을 해보실 게 스킬 레벨 2 직업군이라고 했을 때 보시면 3년 경력 at least 3 years relevant experience may substitute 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3년 경력이 formal qualification을 may substitute, 그러니까 대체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경력이 3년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그리고 만약에 이 is required가 아니고 licensing or registration is required가 아니고 may required 직업군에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한국 경력 3년으로도 충분히 지금 비자 진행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 3년 경력으로 비자 진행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바로 여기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직업군에 따라서 이렇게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영상에서 3년 경력으로 한국 경력으로 진행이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다른 분들한테 여쭤보니까 안 된다고 하더라. 뭐 제 직업군은 되나요? 안 됐나요? 이 모든 것들이 저희가 뭐 다른 걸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실제로 지금 이민성 그 정부와 연관이 되어 있는 정부 사이트에서 이렇게 스킬 레벨 2 직업군 경우에 is required, licensing is required가 아니고 may required인 경우에 특히나 3년 경력으로 이걸 대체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직업군들은 지금 그게 한국 경력으로만 이 비자가 가능하신 거네요. 그래서 제일 먼저 확인을 해보셔야 될 거는 내 직업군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떤 비자가 가능하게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이제 ANZSCO code 링크 누르셔갖고 내 직업군은 스킬 레벨 1, 2, 3 중에 어떤 스킬 레벨인지, 그리고 경력이 얼마나 필요한지, diploma가 필요한지, 학사가 필요한지 스스로 확인을 충분히 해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자세한 디테일은 저희 이메일을 통해서 항상 문의를 주시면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스크린을 통해서 학력, 경력 확인하시는 방법, 그리고 내 직업군 확인하시는 방법, 기술심사 기간 확인하시는 방법까지 오늘 보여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한국에서 학생비자 혹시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호주 내에서 워킹해서 학생비자 연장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혹시 아니면 학생비자를 또 다시 한번 연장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학생비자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서류, 그리고 보통 준비 기간은 어느 정도 잡아야 되는지 많이들 여쭤보시는 부분, 그리고 가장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서류들에 대해서 학생비자를 커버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안에 또 조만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